아빠 어디가? JOOJOO TV.
자, 안녕하세요. JOOJOO TV입니다. 자, 오늘은 시기가 시기인지라 로얄엔필드를 방문하시 못하시는 분들에게 로얄엔필드 매장을 저도 처음 와봤고요. 한번 소개시켜 봐 드리려고요. 여기가 이제 매장 입구 쪽이고 계단에 이렇게 멋스럽게 오일 탱크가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냥 가볍게 매장 견학? <laughs> 지난번에 두카티 매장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가볍게 로얄엔필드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층에는 정비센터가 있는 것 같고요. 2층에는 이렇게 쇼룸이 있습니다. 자, 어디서부터 봐야 되나? 와, 화려한 크롬 탱크가 딱 눈에 띄는 인터셉터 650이라는 모델인데요. 저도 몰라요. 저도 처음 보시는 여러분들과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로얄엔필드를 조금 설명을 드렸으면 싶은데 자체적으로 미디어 팀들에게만 이렇게 설명하실 수 있다 그러셔가지고 부득이하게 저 혼자 그냥 구경하는 걸로. 이 타이어 많이 익숙한 타이어죠? 많이 보던 타이어예요. 제가 트라이엄프에서도 이 타이어 많이 봤던 것 같고, 지금 650cc, 지금 보이는 모델은 650cc고 스포크 휠에 되게 클래식한 디자인을 그대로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 되게 클래식하게 왼쪽에 속도계 있고요, 오른쪽에 RPM 있고요, 크로스바까지 다 돼 있네요. 얘는 그냥 번쩍번쩍하네요. 번쩍번쩍해요. 자, 그리고 히말라얀 모델이네요. 히말라얀. 얘는 몇 cc나 되지? 사이드에 cc가 있다고 하셨는데 얘는 400cc일 것 같죠? 몇 cc는 안 나와있네. 얘가 아마 400cc 되지 않을까요? 히말라얀이라는 모델로 차고도 확실히 높네요. 여기 보이는 인터셉터 라인보다 차고도 좀 있습니다. 오, 계기판도 되게 <laughs> 되게 오목조목 귀여운데요? 이렇게 뭔가 이렇게 시계, 아날로그 시계 보는 듯한 느낌? 얘 뭔지 궁금하다. 오일 게이지 있고, RPM 있고, 속도계 있고. 야, 야, 얘들 카메라 거치할 때가 너무 많은데요. 좋은데요. <laughs> 탐험하기 좋은 타이어도 on off-road 타이어 세팅돼 있고, 야, 어느 정도 임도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이 정도 타이어 같으면. 모델이 있고, 이쪽으로 보면 야, 또 어울리게 또 클래식한 부츠들부터 시작해서 단화까지. 오, 신발도 꽤 있네요. 저 이런 거 좋아. 그러니까 바이크랑 apparel을 이렇게 같이 밸런스를 맞춰주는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게 브랜드 파워 아닐까요? 이렇게 같이 바이크랑 같이 라인업을 만들고 있다는 것 자체가. 지금 라인 똑같이 인터셉터 650 라인이고요. 얘는 실버 역광이어서 이쪽에서 봐야 되겠다. 얘는 좀 더 묵직한 느낌이 있네요. 색깔 자체에서 오는 실버 톤이. 궁금하다. 이 고유한 클래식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 로얄 엔필드가 어떤 느낌을 줄지 제가 길에서 한두 번 보긴 봤는데 아직 타본 적은 없어서. 지금 인터셉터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바이브레 two piston 들어가 있네요. 언젠가 기회가 되면 리뷰를 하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, 오늘은 그냥 여기 오시면 볼 수 있는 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요거는 bullet이라는 모델이네요. 500cc고요. 와, 뭔가 와, 좀 이렇게 레트로한 감성이 있네요. 이거 시트 자체가. 기본적으로 로얄 엔필드가 이렇게 크롬 파츠를 되게 예쁘게 잘 쓰는 것 같아. 여기 탱크에도 오, 블랙의 실버 라인으로. 얘가 장르가 어떻게 되지? 얘네들 측에서는 약간 카페 레이서라고 봐야 되나요? 좀 그렇게 좀 빠릿빠릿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은데. 와, 이렇게 프론트 휠을 커브를 다 막아주네. 거의 다 막아주네. 디자인 이쁘다. 그쵸? 로얄 엔필드를 탈 때 사실 이거는 감성적으로 봐야 되잖아요. 이게 얘가 막 스포티한 그런 라인업은 아니니까. 일단 이 클래식한 고유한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있기 때문에 시승이 너무 기대된다. 그쵸? <laughs> 이게 깜빡이도 그냥 아날로그 깜빡이인 것 같은데 자세하게 모르겠어. 나중에 한 번 더.
자, 그리고 제일 안쪽에 있는 바이크인 인터셉터가 앞에 크롬 parts, 실버 parts, 이번에 레드 칼라. 아마도 이게 제일 주력 상품일 것 같아. 여기는 레드인데 앞에 블랙으로 포인트 컬러가 있네요. 중간에 화이트 라인이 있고, 시트는 같은 것 같죠? 시트도 쿠션감이 꽤 있습니다. 똑같이 650cc고요. 이거는 칼라만 대충 보시면 되겠다. 앞에 인터셉터 라인들하고 이제 실버 라인업에 이제 레드 라인업까지 포인트가 있는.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이렇게 로얄엔필드의 셔츠부터 시작해서 티셔츠까지, 헬멧, 그 다음에 캡까지 다 있네요. 이렇게 있네요. 아, 여기도 히말라얀 블랙 라인 똑같은 건가요? 똑같은 것 같죠? 자, 한쪽 벽면에는 이렇게 멋진 액자들로 인테리어가 되어져 있습니다. 지금 이런 거 좋아해. 파츠를 분해해서 벽에 걸어놨어. 아, 멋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얘는 와, 로켓 카울이 씌워져 있네요. 이야, 얘는 컨티넨탈 GT 650이라는 라인인데 이게 있을까요? 이거 없을 것 같아. 아무래도 이게 뭔가, 오, 이거는 이쁜데요. 이거 판매되는 모델이에요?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커스텀 옵치가 있대요. 그래서 얘를 컨티넨탈 GT 650 라인인데 이렇게 커스텀을 하면 이렇게 로켓 카울 바디를 얹혀서 이런 포스까지도 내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야, 이거 진짜 뭐 과거에서 튀어나온 바이크 같은데요. 이야, 그리고 입구 쪽에도 바이크가 한 대 있었어요. 요 모델을 커스텀하면 저기 앞에 있는 모델이 되네요. 650 트윈, 컨티넨탈 GT 650 트윈 모델이네요. 이야, 얘가 공격수구나. <laughs> 얘가 왠지 로얄 엔필드에서 공격을 맡고 있는. 이야, 짜세 나오는데요. 기본적으로 클래식함을 살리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아요. 이렇게 스포크 휠을 거의 다 끼고 있는 것 같아. 거의 다 스포크 휠이야.
이야, 기대가 된다. 언제 한번 시간 내서 다시 시승하러 와야 되겠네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지금 시기도 너무 안 좋고 코로나 영향도 있고 직접 매장 방문하시기 조금 꺼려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대신해서 매장 견학 한번 왔고요. 제 영상 많이 도움되시고 또 주변에 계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다시 눌러주세요.